어잉? 자, 이제 캐슬로, 왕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계속 가면 되나? 오케이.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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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복수를 위하여. 멈춰라! 파티에 간 사람이에요. 오케이, 통과. 드디어 왕궁으로 들어갑니다. 피해 복수를 해주마. <laughs> 이제 파티가 열리고 있습니다. 최대한 눈에 띄지 않게 가주지. 자, 어디니? 어디 있어? 못 가게 할걸? 할 수 없어요. 아, 절로. 오케이. 다행이다. 딱 기다려. 들어왔어. 블러드. 넌 약해. 서로 의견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어쌔신 것 같아요. 저 마스크 쓰고 있는 친구. 죽인다고 둘이 하니까 둘이 싸우니까 조용해 라고 하네요. 벌써 아닙니다. 뭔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저 친구가 왕이 하는 말이. 나가 있어! 이런 것 같습니다. 뭔가 들은 거구나, 여기서. 뭔가 정보를 들었습니다. 어잉? 너는? 공을 찾고 있어요. 스파이. 내 그놈의 스파이가 아니냐? Special book. No, 이건 내 거야. 책을 뺏으려고 하네요. 너는 실수하고 있는 거다. 사실 몰라. 필요하다. 난 그게 필요해.
응? 어? 방금, 아, 네, 거츠. 뭐야? 심장, 심장. 이거 뭐 어쩌라고? 스크램블? Like hammer. 이거 갖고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그래. 어! 아, 이게 저기 하는 건가 보네. 어야, 투시. 단어, 아! 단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부셨고. 해머. 이걸로 날려야 될 것 같은데? 해머, 스트로크, 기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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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날리지? 우와! X. 아, 뭐 날릴 게 없어. 북, 흑. 아이고, 씨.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스트로크. 피해! 오케이, 피했어. 네. 우와! 컷. 또 날리나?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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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 발사! 좋아. 저거 할 때? 저거 할 때? 아. 아. 오케이. 공격 한 대 쳤습니다. 또 날려야 되나? 저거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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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마법사 느낌의 보스네요. 2라운드. 덤벼라! 너무 가깝다. Left method attack. Torch. 우와! 만피로 다시 시작합니다. Torch랑 book, 어이, bottle. Ink bottle. Bottle에? 아이고! 어떡하라고. 필, 램. 뭐야? 램프에. 아, 이게 저기 피할 수 있는 건가 보네? 오일. 아, 오일. Bottle에? 아이, 뭐야. 자꾸 빨아들여. From, 필, 램. 아, 자꾸 빨아들여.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지? Lamp, torch, books. Books.
제가 빨아들이는 거를 뭔가 램프, 오일, destroyed. 아이고, bottle에다가 오일을, 아이고, 이런. 이런. 아이고, 아, 저 마법사 성가시네. 아, 터치. 잉크. 아, 뭐야, 잉크가 따로 있었구나. 그래, 저걸 먹인 다음에. 아, 이제 알았어. 오일. 아, 이제 알았어. 너 이제, 아우, 이제 알았어. 알았어. 잉크를 빼야 되는 거였어. 일단 얘 피하고, 잉크 빨고, bottle 빼고, 아이고, 한 대 맞고, 오일 먹이고, 오일을 네가 가져가면, 가져가. Steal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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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al하면, 터치. 오케이. 자, 받아라! 아우! 공격 계속하네. 아, 좋아. 세 번째 phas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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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다, 번개다, 번개다. 홀, shoot, shoot down, shoot down warrior with his never saw the big even all around. 아, 이거 그냥 달리는 건가 보다. 그냥 쭉 달리면 되겠지? 그러면서 계속 읽으면서, 눈으로는 계속 읽으면서 가야 돼. Dead end, stop, think, stop, think. 오, 설마 죽어? 설마 죽어? 아, 아니군요. 강해, 강해. 무슨 마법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But tell me, who are you? 너 누구야? I don't know anything. 아무것도 몰라요. 이 책이 도와주는 거예요. 킨 마리암? 마리암? Escape from 어? 엄마? 사진 같은데? 뭔가 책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 엄마 같아요. 뭔가 엄마의 출생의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왕의 뭐 꿈? Let me help you. 도와주겠다. 뭐 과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과거인가? 위험한 일이다. 우돌프. Magic blood. Powerful. 피를 필요로 한다, 마법은. 서둘러! 오, 피했어. 열었어. 마법은 피를 필요로 하는 겁니다. 이게 뭐야? 하하하. 스크롤. 이거 뭐야? 이 마법의 스크롤. 하야! 뭐지? 글자가, 오! 깜짝이야. 아, 글자가 이제 안 보여요. 오케이. 첫 번째 스크롤을 읽었습니다. Death fall upon anyone who does not respect. Burning fire! 죽음 어떻게란 얘긴가? Fire가 있으니까 fire는 그냥 가면 되나? 아, 저기 봉인돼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면 되겠군요. 오케이. Scrolls power. 하지만 한다. Create giant. 이거 몬스터 같은데? Air in the middle of. 이거 열어볼까? Summer. Summer를 한번 꺼내 보면 변화는 없고요. 아, 이걸 했. 내려가 보자 일단. Cold, hush, winter. Winter로 올려? Enemy open my. 그럼 내 적이 저걸 열 수 있다는 건가? 그럼 얘를 깨워야지 일단. 아니네? Giant ice. 그래서 이거 밀면 열려? 아니잖아. 일단 summer 한번 만들어 봅시다. 뭘까? 아, fire scroll. Fire를 하면 안 되는데요.
Power, burn, 오. Giant ice bloom. 어? 아, 여름에 뭐가, 여? Cold ice, winter. Enemy도 꺼내지나? Fire에다 뭐 이렇게 해볼까? 아니야, 내가 fire를 열면, 하하, 안 탄다. 얼음이 있어도 안 타나봐요. 아, 근데 저거 갖고 길을 열 수가 없는데. Scroll, leader, beware, death, fall upon anyone who do not respect. Burning. 이걸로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Air? Thin air. Middle of summer. Winter, enemy, and open light. 어? 뭐야, 언제 열렸어? 아, 뭐 한 거야? 언제 열렸대? 아, 이거 누가 열렸다고 알려줬으면 되게 좋겠다. 일단 돌아왔고요. 현재 내게 말해주고. 네, 지식, strong warrior, anyone who can 만들 수 있어. Save us all. 우리 모두 구할 것이다. 루돌프, stay with me다와 함께 있읍시다. Listen, writer's story. 루돌프는 죽음을 피했다. Kingdom. 네가 오늘날에 서 있는 것이다. 하지만 이해가 안 돼. Violence. 폭력적이다는 뜻이죠. 곧 루돌프도 배우게 되겠다. Next page. 우리의 next page.